네, 이제 이거 퀘스트를 다 깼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잠깐만요. 아, 이거 됐지? 아우! 됐다. 네, 뭐 줄 거예요? 빨리 주세요. <coughs> 여기, 오, 200원 주셨네. 역시 용돈 개꿀이야. 예! 이거 뭐 줄까? 뭐지? 여기 차크라에 들어가면, 오, 예. 생겼네. 일단 Y, 2로 하겠습니다. 2로 하겠습니다. 네. 이번엔 무슨 퀘스트일, 아, 이거. 네, 너무 귀찮으실 것 같으니까. 네, 잠깐만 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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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지! 그리고 제가 하루에 두 편을 찍는 이유는 그냥 찍고 싶어서입니다. 네. 정지. 네, 그리고 제가 이걸 찍는데 너무 오래 찍는 것 같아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그냥 아무거나 하겠습니다. 뭘 할까요? 그럼 이거 할까요? 아, 네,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뭐 안 한 것 같은데 벌써 2분이나 지났네. 네, 끝냈습니다. 끝! 입니다. 끝! 끝! 끝!